오늘 2014년 6.25 64주년 기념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 6월의 네 번째 주입니다. 오늘도 예배하는 상무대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와 능력과 위로와 온전한 회복과 치유와 복주심이 충만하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로 인사하실 때 오늘 잘 오셨습니다. 당신 때문에 행복해서 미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인사합시다. 미쳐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두 손을 가슴에 하고 다짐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난 예수님 생명만큼 소중한 사람이다. 시작. 하나님께서 보실 때 난 예수님 생명만큼 소중한 사람이다. 그렇습니다. 어젯밤에도 저 동부전선의 소식이 우리 마음을 아프게 하곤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전쟁과 혼란의 소문과 소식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지금 여기에 두시고 평안하게 지켜주십니다. 우리로 죄와 허물과 고난과 질병에서 건지시고 십자가로 구원하시고 세상을 살도록 격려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하나님의 자상하고 진실하신 사랑과 인도하심에 합당한 그런 믿음의 삶들을 살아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성가대 찬양 Dona nobis pacem, 주여 우리에게 평화를 주소서라는 노래입니다. 오늘 우리가 6.25가 되면 민족의 비극적 전쟁이 일어난 지 64주년이나 됩니다. 전쟁 때 태어난 사람이라면 이제 벌써 환갑을 훨씬 넘은 그런 나이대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적지 않은 세월이 지나가 보니까 이 전쟁의 비극과 가난을 모르는 세대가 많아졌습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지금 전쟁을 단지 잠시 멈추고 있는 휴전 상태지 명확한 주적을 가지고 있는 분단국가에 살고 있다는 이 사실을 잊으면 안 되는 그러할 때라는 것입니다. 오랜 세월 사상이 자유로워지면서 경제적으로도 풍요와 즐기는 문화가 많아지면서 이제 전쟁을 준비해야 한다고 하면 너무 호전적이고 시대에 뒤떨어진 발상을 한다는 지적을 받습니다. 눈에 보이는 주적을 갖고 있음에도 국방비 책정에 크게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정치인들의 영향으로 무기와 장비를 구입한다고 하면 국민들까지 지금 시대가 무기 구입에 돈 쓸 때냐고 우리의 처지를 망각한 발언을 하는 사람이 절대로 적지가 않습니다. 한국역사연구에서 내놓은 한국 역사 속의 전쟁이라는 책을 보니까 6.25 전쟁 때 남북한 합쳐 대략 한 250만이 죽거나 실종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부상자까지 합히니까 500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죽거나 부상당했습니다.
그 외에도 온 민족적으로 엄청난 피해를 입었지만 직접적으로 죽거나 부상당한 것, 이 500만 명이라는 것은 당시 인구로 보면 6분의 1입니다. 그러니까 6사람 중에 한 사람이 죽거나 부상당했습니다. 이런 엄청난 일을 우리가 지난날에 겪어야 했던 겁니다. 이게 우리가 겪은 역사입니다. 엄연한 역사고 100년도 안 된 일임에도 적잖은 국민들이 이제 남의 일처럼 여기며 살고 있습니다. 천안함 폭침 사건과 연평도 포격 사건을 겪으면서도 오히려 우리는 자작극을 운운하면서 북을 두둔하는 집단으로 인해서 국민들은 혼란을 겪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리 멀지 않은 과거인 1996년에도 대다수 여러분들이 세상에 태어나 살고 있을 때 북한 공작원 20여 명을 태운 강릉 잠수함 침투 사건이 발생해서 침투한 무장 간첩으로 인해서 50일간의 토벌작전이 전개됐고 결과로 침투한 무장공비 26명 중에 생포 1명, 사살 13명, 자폭 11명, 도주 1명으로 최종 집계됐고 노예품으로 잠수함 한 척을 비롯해서 374종 4380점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우리 측의 피해 상황도 군인 전사가 10명이었고 부상이 23명, 민간인 4명이 사망을 한 사건이 있습니다. 이렇듯 실제로 피아 간의 전투가 불과 18년 전에도 있었다, 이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의 명장 베제티우스가 평화를 원하거든 전쟁을 대비하라 했던 말이나 많은 사람들이 좌파 정권이라고 했던 고 노무현 대통령까지도 제주기지의 당위성을 설명하면서 무장 없이는 평화와 국가가 유지되지 않는다고 말했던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제가 또 무슨 정신교육하는 것 같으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오늘 본문 말씀에 순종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셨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사사기 초반에 보면 서로 상이한 두 세대가 공존하고 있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이들에 대해서 성경은 전쟁을 아는 세대와 전쟁을 모르는 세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전쟁을 아는 세대는 소위 기성세대를 말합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태어나서 길게는 40년 이상 광야 훈련을 받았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시는 신정국가의 정치, 경제 문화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이것이 광야 세대의 사람들입니다. 드디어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정복하기 위해 들어왔을 때 손에 칼을 들고 제일 앞장서서 전투를 했던 젊은이들이 그들이었습니다.
그 당시 대부분 20대, 30대였던 그들은 전쟁을 아는 세대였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을 정복하면서 수년 동안 전쟁의 긴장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그 땅을 평정하자마자 그들은 각각 나라의 기초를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힘들게 일만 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일하고 싸우면서 흘린 땀과 피의 대가로 어느 정도 삶이 안정되기 시작했고 나라의 기틀도 잡혔습니다. 이제 그들의 꿈이 있다면 강한 나라, 잘 사는 나라를 만들어서 후손에게 전해주는 자랑스러운 선조가 되고 싶다, 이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전쟁을 아는 세대는 한마디로 일과 전쟁만 하다가 인생을 다 보낸 세대입니다. 이런 독특한 그들의 경험과 배경 때문에 그들의 정치관은 자연히 보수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통을 중시하는 대신에 변화나 개혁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보수적인 경향을 띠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종교관은 유일신 사상이었고 그들의 문화는 다소 폐쇄주의였습니다. 선민의 문화 외에는 별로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문을 닫아놓은 그런 상태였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전쟁을 하는 세대들의 특징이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우리나라의 기성세대와 이것이 비슷하다는 걸 여러분 다 느낄 것입니다. 우리는 좀 더 시간이 흘렀지만 지금 70, 80대 기독신앙인들은 전쟁과 전후 복구 시대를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와 손길을 경험한 분들이 참 많습니다. 말도 안 되는 전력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전쟁에서 북괴의 남침의 승리로 끝나지 않은 점, 또 유엔의 파병이 즉각적으로 결정되어진 점, 다 잃은 국토를 이만큼이나 회복할 수 있었던 점, 세계가 놀라운 경제의 부흥을 일으킨 점 등 공식적으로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직접적인 손길을 경험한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이분들은 전쟁을 아는 세대입니다. 반면에 가나안에 정착하면서 새로운 세대들이 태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을 일컬어서 전쟁을 모르는 세대다. 자연스럽게 가나안 정착한 후에 40, 50년이 지나니까 그들이 그 나라의 중심그룹으로 되었습니다. 주도 세력이 됩니다. 그들은 광야의 살벌한 생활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만나를 먹어본 일도 없습니다. 바위에서 솟아나는 샘물을 구경한 일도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지도 못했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들은 기적다운 기적을 체험한 일도 없습니다. 모든 초자연적인 현상들을 전쟁을 아는 세대인 그들의 부모로부터 들어서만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안정된 생활을 했습니다. 농사를 짓고 양을 치는 평화로운 목가적인 분위기에 젖어서 아름다운 꿈을 먹으면서 자란 세대입니다. 그들의 부모가 땀과 피를 흘려 뿌린 씨앗을 거두면서 행복하게 자라고 신나게 젊음을 구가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 세대는 아버지 세대와 틀리다. 아버지 세대는 아버지 세대고 우리 세대는 우리 세대다.
이들이 전쟁을 모르는 세대였습니다. 이것도 또한 우리나라의 전쟁을 모르는 세대들의 의식세계와 그리 다르지 않습니다. 이들에게는 휴전과 종전의 상황인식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전쟁이 왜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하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전쟁과 회복 과정에서 얼마나 구체적으로 역사하고 보고 오셨는지 피부로 경험하지 못한 세대들입니다. 얘기를 들어도 그저 옛날 얘기 듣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을 후손들에게 알게 하기를 원해하십니다. 전쟁을 아는 일은 비상시 전쟁에 적절히 대비할 수 있는 능력이 되기도 하지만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영역이라는 것을 깨닫고 배우는 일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매우 의미 있는 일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전쟁을 알게 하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다라는 겁니다. 가나안에 정착한 이스라엘에서 보는 것과 같이 이렇게 전쟁을 아는 세대와 전쟁을 모르는 두 세대가 중복되는 50여 년 동안에 두 세대 간의 갈등과 대립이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기성세대를 보기에는 신세대들이 정말 위험하고 불안한 존재들이라고 생각했을 것이고, 반대로 전쟁을 모르는 세대가 보기에는 기성세대야말로 변화와 개혁이 필요한 대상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서로 보이지 않는 갈등과 대립을 계속 이어갔을 것입니다. 근데 시간은 신세대 편에 있었습니다. 사실 언제나 그런 것 같습니다. 종종 우리가 광야에서 살 때는 말이다, 우리가 가나안 전쟁을 한창 할 때는 말이다, 그렇지 않았는데 이렇게 귀가 아플 정도로 말하던 구세대는 이제 역사의 무대 뒤로 사라졌습니다. 전쟁을 모르는 세대가 이스라엘 나라의 중심이 돼서 새로운 역사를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시대가 200년, 300년 흐르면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2장 7절에 보면 백성이 여호수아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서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그들이 다 죽고 나니까 하나님 없는 역사가 펼쳐지기 시작한 겁니다. 2장 10절에 보면 그 세대 사람들도 다 그 열조에게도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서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라고 합니다. 사사기의 역사는 패배와 수치와 부패의 역사입니다. 속된 말로 하나님을 모르는 세대가 나라를 말아먹은 겁니다. 이런 역사를 우리는 사사기서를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앞에 놓고 우리는 몇 가지 역사적 교훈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전쟁을 아는 세대와 전쟁을 모르는 세대가 함께 공존하는 사회에서 배우고 생각해야 될 진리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다음 구절에 보면 이스라엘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승리로 이끈 전쟁을 모르는 신세대가 등장했다 합니다. 이 신세대들은 전쟁 때 역사했던 하나님의 도우심을 모르기 때문에 뚜렷한 신앙관과 국가관과 민족관이 없었습니다. 사사기 3장 6절 이하에 보면 이스라엘 신세대는 가나안 현지인들과 섞여 살고 통혼하고 그들의 신까지 섬기는 우상숭배의 죄까지 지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습니다. 썩은 사자와 사과하고 싱싱한 사과를 한 곳에 두면 좋은 것이 나쁜 것을 개선시키지는 못하고 오히려 나쁜 것이 좋은 것을 부패시키고 마는 것처럼 이스라엘 신세대는 현지인들과 섞여 살면서 부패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렸고 민족 정신을 잊어버렸습니다. 이 신세대들은 가나안 전쟁을 모르고 하나님을 몰랐던 겁니다. 전후의 이스라엘 신세대는 하나님께서 주신 가나안 땅에 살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본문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시려고 주변 나라들을 남겨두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군사의 수가 많고 병기가 우수해서 승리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셨기 때문에 이겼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신세대는 이걸 몰랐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조상들을 도와주셨는지를 몰랐다는 겁니다. 우리 사회도 이제 60세 이하는 전쟁의 참화를 잘 모릅니다. 전쟁이 얼마나 무서운지 잘 모릅니다. 공산주의 거짓됨도 잘 모릅니다. 이 땅에는 전쟁을 모르고 가난과 배고픔을 모르고 산 신세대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즘 우리 사회는 자기만 아는 이기주의와 후한 무치한 자가 판을 치고 도처에서 유괴와 살인과 강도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한 것처럼 사실 이 땅에서는 아직도 전쟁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수차례의 서해교전과 천안함, 연평도의 무력도발을 핵무기를 통한 또 국제사회 위협과 끊이지 않는 대만 무력도발 위협들이 아직도 우리가 전쟁의 국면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엄연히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와 민간기업체, 특히 교계와 자선사업체들이 북쪽에 쌀을 주고 밀가루 주고 소를 주고 분유 주고 옷 주고 약 주고 비료 주고 돈을 주었지만 여전히 우리나라는 긴장 상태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나라를 걱정합니다. 특별히 정치적인 소견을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걱정을 합니다. 요즘 정치가에는 정당 공식 모임에 애국가를 부르기를 거부하고 애국가를 국가로 정한 적이 없다는 발언하는 그런 국회의원들이 문제가 또 된 적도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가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일선에서 적과 대치하며 지키고 있는 대한민국 국군에 몸담고 있는 사람으로서 제 개인적인 정치적 성향을 떠나서 매우 개탄스러운 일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정치를 하다 보면 보수적인 성향을 가진 집단과 개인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아주 진보적이긴 하지만 하나 나라를 위한 진보를 주장하는 집단과 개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개중에는 중도를 취하는 집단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 집단과 개인의 정치적 성향이니까 뭐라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한 나라의 정치 집단이나 정치가들의 궁극적인 목표가 되어야 되는 것은 나라와 국민이 잘 되고 안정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라의 정통성을 소중하게 여겨 지켜나가는 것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 나라가 치명적인 고통과 아픔에 쌓였을 때 전국의 포화로 불타고 있던 이 땅의 전쟁의 시절에 이름 모를 산천에서 나라와 가족의 생존을 위해서 애국가를 부르며 태극기를 품에 품고 생명 바쳐 나라를 지킨 엄연한 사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부인하고 기이한 이론으로 사회의 혼란을 조장하는 그런 행위는 비난받아 마땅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튼튼한 국가안보와 거품없는 경제성장과 소망스러운 자녀교육과 살기 좋은 환경과 복지국가를 이루기 위해서 통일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복받은 나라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올바른 신앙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조국으로 주신 이 나라 국민으로서의 국가관과 민족관을 확고히 하지 않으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연단과 검증의 시간을 겪게 될 우려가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3절, 3장 4절에 보면 남겨두신 이 열국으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로 그들의 열조에게 명하신 명령들을 청종하나 알고자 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말한 시험은 주변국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괴롭게 해서 그들의 신앙과 국가관과 민족관을 재확립하게 하는 연단과 검증 과정을 겪게 하겠다, 그런 말입니다. 사무엘하 7장 4절에 보면 인생 막대기와 인생 채찍을 준비하신다는 말을 합니다. 나중에 이스라엘이 나라로 서고 왕국이 되었어도 그들의 신앙과 국가관과 민족관이 상실되었을 때 이스라엘과 유다 땅이 앗수르와 바벨론에서 멸망하고 맙니다. 이건 호전적인 주변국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정체성을 잃어버린 이스라엘의 어리석음과 죄악이 전쟁을 부른 겁니다. 우리나라도 조선 말기 국가관과 민족관과 정체성을 상실하고는 일제치하에 들어가고 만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조금 신경 써서 봐야 될 것은 제가 언젠가 설교에서 불신자와의 결혼에 대해서 가볍게 생각하지 말란 말씀을 드렸는데 사사기에서 이스라엘이 부패하고 타락하게 된 최초의 시발이 가나안 이방 사람들과 통혼이었고 고대 우상숭배에 빠졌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 중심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결국 믿음을 잃어버리고 죄짓고 삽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생명같이 지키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신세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사사기 8장에 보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메소포타미아의 구산 리다사임에 팔아버리셨습니다. 구산 리다사임은 두 배나 악하다 이런 뜻이고 그 손에 팔았다는 말은 누구의 지배하에 놓이게 했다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믿음을 저버린 이스라엘 신세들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메소포타미아의 구산 리사다임의 노예가 되고 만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을 버리고 사는 자는 징계를 받고 사단과 죄의 노예로 전락합니다. 그러므로 독실한 믿음으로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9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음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신세대가 극심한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 신세대들이 9세대에게 들은 바로 과거에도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구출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전세대의 교훈과 가르침에 무관심했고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역사하심에 대한 것이 무지했던 그들이었지만 이제 그들의 삶에 실질적인 괴로움이 닥치고 나니까 이 신세대들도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했습니다. 그들에게 고난이 닥치고 그것도 언제 그칠지 모르는 고통이 그들에게 일어나고 나서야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민족인지 자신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많이 어리석고 늦은 것 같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구원자를 세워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해서 그들이 이방의 노예가 되도록 놔두셨지만 이스라엘의 회개 기도를 들으시고는 곧바로 그들에게 구원의 손길을 펴셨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을 세우셨는데 그 시대에 이러한 구원자를 사사라고 했습니다. 이 어려움에 처한 이스라엘 백성을 사사 옷니엘을 세워 그들을 구합니다. 구원자 옷니엘은 갈렙의 조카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간 민족의 어른 두 사람이 있었는데 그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갈렙은 가데스 바다에서 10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다고 백성들을 낙심케 할 때 여호수아와 함께 저들 우리 밥이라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취하자고 외쳤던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 옷니엘은 믿음 좋은 가문의 자손이었다 이것입니다. 10절에 보면 여호와의 신이 옷니엘에 임하였고 그래서 옷니엘이 이스라엘 사사가 됩니다. 이스라엘 배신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부르짖어 회개하니까 하나님께서 즉각 구원의 손길을 펴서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평안을 주셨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실제적인 간섭과 그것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전쟁과 그 승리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 있고 이스라엘 흥망성쇠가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11절에 보면 그 후에 이 땅이 40년간 평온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옷니엘의 활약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신앙을 회복하고 민족 정신과 국가관을 가지고 살게 되니까 그 나라에 평안이 왔다는 겁니다. 이게 복입니다. 제자리를 찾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 편에 서주시는 것입니다.
그럼 그 평온한 40년 백성들은 어떻게 했겠습니까? 아마도 다시 태어나는 손자들에게, 자손들에게 자신의 부모 세대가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전쟁을 통해 그것을 그들에게 깨우쳐 주시고 어떻게 전쟁을 하나님께 속한 것인지를 가르쳐 주셨을 것입니다. 사사시 전쟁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신앙을 견지하고 민족 정신과 국가관과 정체성을 유지할 때는 평화로운 시절을 지내다가 여기서 이탈하면 여지없이 크고 작은 전쟁과 고통의 시간을 겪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현실로 돌아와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치적으로든 신앙적으로든 무신론 공산주의를 여호와 신앙으로 이겨야 합니다. 가능만 하다면 싸우지 않고 기도로 이겨야 합니다. 선으로 이겨야 합니다. 할 수만 있다면 자비를 베풀어주고 평화적으로 이겨야 합니다. 꼭 필요하다면 양식도 주고 약도 주고 평화적으로 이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북의 주민들은 어쩔 수 없는 우리 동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갈등하지 않고 평화롭게 사는 우리 민족이 돼서 머지않아 통일을 이루고 사는 복된 나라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마귀는 실제합니다. 휴가도 방학도 없이 삼킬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하고 강건해져야 됩니다. 이럴 때 우리의 영력이 필요합니다. 이 영력을 기르는 것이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9장 29절에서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돈 유가 나갈 수 없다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0장 41절에서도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피곤하셔도 기도하시니 골고다 십자가의 실을 이기셨지만 베드로는 피곤하다고 잠을 자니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실패를 맛봤습니다. 그리고 영력을 기르려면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있어야 합니다. 기억돼야 합니다. 전쟁을 왜 자손들에게 알게 하려 했습니까? 그들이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기억된 말씀이 우리를 견고하게 지켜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력뿐만 아니라 육신의 건강도 길러나가야 합니다. 우리가 강할 때는 감기도 이기고 암도 이기는데 약하면 감기로도 죽습니다. 그리고 즐거운 생각을 해야 합니다. 걱정하면 근심하고 병이 찾아옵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 했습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좋은 약이 되는 것입니다. 늘 즐거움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실력도 쌓고 재력도 쌓아서 키워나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사용하심으로 우리 삶을 지키실 것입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에 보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시편 46편 9절에도 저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자기들끼리 뭔가를 하는 것 같지만 전쟁과 평화는 하나님 손에 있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잃어버리면 하나님께서 전쟁을 통해서 인생을 깨우치게 하십니다. 우리가 이 근본적인 진리를 온전히 붙들고 명심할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 민족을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시편 46편 10절에 있는 말씀을 마음에 두어야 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조용히 하나님의 역사 앞에, 하나님 하신 일 앞에 마음을 기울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하신 일을 전적으로 수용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주의 음성을 들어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역사의 주인 됨을 알지어다. 내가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함을 알지어다. 내 이름을 내가 스스로 높이는 것을 너희가 알지어다 하시는 말씀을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모쪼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이 땅을 이렇게 이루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다시는 이 땅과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우리 인생의 비극이 이러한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고 맡겨준 자에 최선을 다하는 상무대교회 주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이 땅에 다시금 비극적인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온전한 하나님 신앙으로 무장돼서 조국으로 오신 대한민국 국민으로 정체성과 나라 사랑